양산대 요 중간에 보면 한 개 같은 경우는 일자가 생략됐어요. 要一个 축구공 한 개를 원한다. 축구공 한 개를 원한다. 그, 그 뜻입니다. 축구공 한 개를 갖고 싶다. 그거예요. 还想要个足球, 그 要一个足球, 축구공 한 개를 더 갖고 싶어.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小明要想什么? 샤오밍은 무엇을 갖고 싶어 하느냐? 그 샤오밍은 무엇을 바라느냐? 요구하다, 바라느냐? 무엇을 갖고 싶느냐? 그러니까 篮球,篮球, 에이, 篮球. 이 篮球는 已经有篮球了 이미 농구공이 있다 했잖아. 이건 아니고. 그 다음에 还想要一个足球, 축구공을 갖고 싶다 했잖아. 그죠? 축구공 B 足球 이게 답이에요. C는 뭐냐? 自行车 이거는 나오지도 않았고. 됐죠? 요렇게 됩니다. 강사가 어설프니까 설명이 상당히 길어지네요. 그래갖고 두 개 남았는 거 내일 하지 말고 바로 해봅시다. 원래 저는 사십오 분에 요 끝나면은 십오 분씩 십오 분씩 세 개를 해갖고 보낼라 했는데 천사 네 개 해야 되겠다. 네 개 하면 두 개 해도 되겠네요. 자, 한 번 더 읽고 설명하고 넘어갑시다. 小明今年生日你想要什么? 샤오밍아 원래 원래 생일에 늘 뭘 갖고 싶니? 我已经有篮球了. 나는 이미 농구공이 있어요. 还想要个足球. 다시 축구공을 갖고 싶어요. 小明要什么? 샤오밍은 要想什么 무엇을 갖고 싶어 하느냐? 篮球. 농구공은 있으니까 아니고 足球,足球, 축구공이라. 自行车는 나오지도 않았고. 자, 二十九. 먼저 여자가 먼저 얘기하죠. 아마 마누라 같은데 快起床,快快起床,起床 일어나다야. 빨리 일어나. 일어날기 침대상 기상거라. 기상이 우리나라 말 글로 하면 기상인데 起床 일어날기 일어나다 침대 그치 일어나 그거예요. 快起床 빨리 일어나. 已经已经 오늘 계속 나오잖아요. 已经 그죠? 已经六点五十了.六点여섯 시 오십 뒤에는 분, 분자 안 넣어도 여섯 시 오십 분 요렇게 됩니다. 六点五十了 여섯 시 오십 분이야. 그 快起床已经六点五十了. 빨리 일어나. 벌써 여섯 시 오십 분이야. 그 남자가 뭐라게 等你早饭做好了再叫我吧.我太累了.我太累了. 그 등, 등이 기다리다고 等你早饭做好了.做好了 다 되다.
做가 되다니까 만들다, 짓다, 되다 등등 있는데 이게 好好 그러면은 다 되면은 做好了 다 되면은 그러니까 뭐 早饭은 아침이 아침밥이에요. 早饭. 等你早饭做好了. 아침밥이 다 되면은 再 다시 우리 再见 그럴 때 하잖아, 그죠? 再叫 부르다 我吧 다시 그때 불러라 그거야. 再叫我吧 다시 불러. 再叫我吧.我太累了. 累가 피곤하다. 累累累가 피 <clears throat> 累가 피곤하다니까 太累 그러면은 너무 피곤해. 我太累了 나는 너무 피곤해. 그 뜻입니다. 我太累了 너무 피곤해. 그 일어나기 싫, 싫은 모양이죠. 그죠? 피곤했어. 자, 요 문제에는 새로운 단어가 起床 어제 했고, 그 다음에 叫 부르다. 叫. 자, 여기 부르다입니다. 叫. 쓰기는 요래, 여기 叫. 매자 비슷하네. 叫, 叫. 여기 부르다. 叫.再叫我吧. 그 다시 나를 불러라. 다시 나를 불러라. 我太累了 너무 피곤해. 그래서 이제 문제가 원. 男的现在最想做什么?男的现在最想做什么? 여기 뭐냐면 남자는 지금 무엇을 가장 하고 싶하냐? 남, 남자는 现在 지금 最想 想이 하고 싶다. 가장 하고 싶은 거. 最가 최, 최자예요. 최. 우리 최고 그럴 때 있잖아. 그죠? 가장 하고 싶은 거. 做什么? 뭐냐 이거야. 남자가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예요? A. 睡觉, 睡觉. 자, 睡觉 병은 어디 됐을까? 요, 요 소리가 밑에 안 보일 거고, 요거였을 거예요. 睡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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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觉, 睡觉, 睡觉. 여기 잠입니다. A. 睡觉. 잠자고 싶다. B. 吃饭, 밥 먹고 싶다. C. 上班, 출근하다, 일하다, 그거니까 출근하고 싶다. C. 출근하고 싶다. 上班. 上班 출근하고 싶다는 말도 나오지도 않았고, 吃饭 이것도 나오지도 않았고, 做饭은 나왔는데 어디가 뻔노? 아, 早饭은 나왔는데 吃饭은 위에 안 들렸어요, 여러분들인데. 그래서 睡觉는 잠자고 싶다. 잠자고 싶다. 太累了 너무 피곤하니까 잠자고 싶죠, 그죠? 잠자고 싶다. 거기에서도 힌트 들을 수 있고, 快起床 빨리 일어나, 일어나. 잠자고 있으니까 빨리 일어나 그러죠. 그래서 睡觉가 가장 적합한 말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快起床,起床야 이거 봅시다. 네, 起床,快起床,已经六点五十了. 빨리 일어나. 벌써 여섯 시 오십 분이야. 남자가 等你早饭做好了. 너 자, 아침 식사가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 에, 다 만들 때까지 기다려. 그때 再叫我吧. 그때 다시 불러. 我太累了. 너무 피곤해. 男的现在最想做什么? 남자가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뭐냐? A. 睡觉, 睡觉. 吃饭, 上班. 上班 말도 안 나오고 吃饭 말도 안 나오고 睡觉. 왜냐하면은 快起床 빨리 일어나 그럴 때 자고 있으니까 일어나 그러죠. 그래서 A가 가장 적합합니다. 자, 三十题 삼십 번 문제. 어, 문제만 적고 복, 저, 질문하고 보기하고 적으려니까 부족해서 못 적었는데, 자, 일단 요걸 봅시다. 我们怎么去火车站?我们怎么去火车站?坐出租车吧。坐出租车吧。 여자가 뭐라 하냐면, 我, 나, 我们 같으면 우리들, 怎么, 어떻게, 去, 去가 가다잖아. 怎么去, 어떻게 가는데 어디까지냐. 火车站,火车站. 여기 기차역인데, 기차역. 같이 한번 읽어요. 火가 아니고, 후어인데, 후어인데 빨리 하면 火,火车站,火车站,火车站, 기차역. 我们怎么去火车站? 우리들은 기차역에 어떻게 갈래? 어떻게 가노? 坐出租车吧. 坐, 坐 타다. 추, 出租车는 뭐냐면은 택시 보고 出租车래요. 자, 병음은 出租车, 읽기는 出租车. 坐出租车吧. 기차를, 아, 坐出租车吧. 택시를 타고 가자. 坐가 이거 앉다거든요. 그 택시에 앉는다, 앉는다는 게 타는 거 아닙니까? 그죠? 坐出租车吧. 요거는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문장 끝에부터가 권유, 청유, 명령 뭐 그렇게 쭉쭉 얘기했어요. 그 택시를 타고 가자 그러니까 남자가 这儿, 这儿, 여기에서, 여기서, 여기에서 离哪儿 거기까지는 不远,不远. 멀지 않아. 그게 멀지 않, 안 멀다. 远이 멀다는 게 远, 远이 멀다니까 不远 같으면 안 멀어. 안 멀다. 그 여기서 거기까지는 안 멀어. 그 가깝다는 그거예요. 这离那儿不远. 가까워. 走路走路十分钟就到了。走路 걸어서 걸어서 十分钟 십 그러니까 일 분, 이 분, 삼 분 그럴 때는 分으로 하지만은 십 분 정도, 십 분, 십 분 정도 이 일 분에서 십 분 요 사이, 이걸 사이를 나타낼 때는 分钟에 分钟十分钟就到了就到了 바로 도착한다. 그거예요. 자, 走路 요거는 걸었습니다. 走路走路走路走路走路 걸어서 十分钟 십 분 정도면은 就到了 바로 도착해. 같이 한번 위에서 한번 더 봅시다. 我们怎么去火车站？坐出租车吧. 우리들은 기차역에 어떻게 가노? 택시를 타고 갈래? 这离那儿不远. 여기서 거기까지는 不远 멀지 않아. 走路 걸어서 十分钟就到了. 자, 요걸 머릿속에 넣었어요. 자, 问 질문이 男的是什么意思？男的是什么意思？ 남자는 뭐라고 하느냐? 남자는 뭐라고 하느냐? 남자는 무슨 뜻이냐? 그게. 자, 봅시다. A. 보기가 走着去 해놨잖아요. 走着去. 이거 저, 저가 이래 돼요. 去. 걸어서 간다. B는 뭐고? 坐火车去. C는 坐出租车去. 자, 남자가 뭐라고 했어요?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하면 就到了 바로 도착한다 했으니까 走着去 걸어서 가는 거예요. 走着去는 걸어서 가다.
坐火车去 기차를 타고 간다. 이건 아니고, 坐出租车去 이것도 아니고, 走着去 걸어서 간다. 그래서 제삼 부분을 마치고 이걸 계속 들어보면은 들어보면은 여러분들 저 아마 쉽게 이해갈 거예요. 저 하루에 한 번씩 들으면은 앞으로 예를 들어서 삼십 일 남았을 것 같으면 삼십 번을 듣는 거예요. 열 번만 들어도 충분한데 삼십 번 들으면 너무 많이 듣는 거예요. 달달달달 외워가고 전부 다 백 점 돼요. 백 점. 그러고 우리가 요 단어를 보면은 대부분 다 나왔던 단어가 뭐, 아, 뭐, 요거는 문제지만은 아까 分钟 요것도 앞에 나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삼백 개밖에 안 되는데 총 육십 문제에 삼백 개 단어로 나누면은 계속 중복대가 중복대가 이래 나와요. 어느 문제 가더라도 이 삼백 개 안에 다 들어가니까 이 전부 다 지금 여기서 봤던 게 제일 회 봤잖아. 그죠? 이 회 가면은 이 회 또 이게 또 나와요. 이런 식으로 새로운 단어가 거의 없어요. 물론 몇 개 있지만은 대부분 다 아는 단어. 그걸 계속 듣고 보고 듣고 보고 해보세요. 무조건 합격되죠. 그죠? 힘내시고 오늘 수업 받는다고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너무 길었는데 다음부터는 좀 짧게 할게요. 아까 중간에 그 좀 이래 좀 시끄럽고 주의가 좀 산만했는데 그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 수고 대단히 많았습니다. 再见. 자, 明天再见. 내일은 제사 부분. 자, 사 부분 할 겁니다. 자, 빠이빠이.